아니면 요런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니키는 안 갖고 계실 상황이 많으니까 차라리 1번을 테라가 아니라 카렌으로 놓고 한번 해볼게요. 약화가 어쨌든 있긴 해야 되는데 봉크는 좀 하기 쉽습니다. 대신 느려 터져서 그런 단점은 있을 수가 있어요. 느려 터졌다라는 단점은 있는 대신, 근데 지금 이거를 할 때쯤이면 사실상 테오 정도 있어야 스콜킹을 깼었기 때문에 보통 테오 정도는 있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아니다. 그냥 메테오라 할게요. 메테오라 카렌으로 해서 그냥 해볼게요. 아예. 근데 메테오라가 있을까까지 몰라갖고 메테오라가 있다는 가정 하에 한번 해볼게요. 테라가 없을 가능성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테라가 없는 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메테오라도 없으면 어쩌지? <laughs> 내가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3초월 된
모두 불타올라라.
자, 한 번 더 가자.
잿더미가 되어라.
바베큐 파티다.
모두 불타올라라.
대신 얘는 스턴 캐릭터이기 때문에 차라리 all stun이 나을 수도 있어. 데미룬은 근간이 스턴형 무기야. 절대 얘를 다운형 무기로 생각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잿더미가 되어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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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보자 좀. 제발 제발 한 번. 그렇지.
불바다를 만들어 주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만 몇 가지 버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데미룬은 기본 근간이 스턴 무기라 좀 달라요. 플레이하는 법이.
나도 엄청 재밌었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카렌이 없다는 가정은 할 수 없으니까 여러분이 대부분 티키는 갖고 계실 거고, 티키가 솔직히 3비전이 아니어도 크게 상관없을 거거든요.
기갑권의 가르침대로 행할 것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미룬 웬만하면 화데미 키우셔서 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데 대신 근간은 스턴 무기다, 이렇게 보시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여러분은 데미룬을 하실 때 티키 갖고 가시면 될지도 몰라요.
불바다를 만들어 주마.
맞았나 본데 이거? 자, 여기서 이제 요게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다시 할게요. <laughs> 다시 할게요 이건. 네, 티키는 좀 맞추기가 어려워. 인정. 차라리 필리파가 나갔어. 필리파만 있으면 필리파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진짜 데미룬은 다 운무기라고 생각하면 안 돼. 해보니까 예, 되긴 되는데 이제 좀 렉 걸릴까봐, 렉도 좀 걸리고 그러니까 하다 보면.
자, 자.
자, 여기서 찍습니다.